자, 반응 특성 E2 반응. E는 이제 elimination, 제거 반응이라고 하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어, 이라고 하는 거는 뭐죠? 음, 역시 에스엔 투 반응과 마찬가지로 속도 결정 단계에서 두 분자의 물질이 참여한다. 두 분자가 영향을 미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할로젠이 결합되어 있는 탄소 원자가 여기죠. 우리가 보통 이 탄소 원자를 알파 탄소라고 부릅니다. 알파 탄소 원자에 바로 인접해 있는 탄소 원자를 이제 베타 탄소라고 부르고요. 반응은 어떻게 진행되는 거냐? 베타 탄소에 붙어 있는 수소 원자, 그리고 알파 탄소에 붙어 있는 이제 브로마이드, 이 두 개가 반응 과정 중에 떨어져 나갑니다. 뭐에 의해서? 염기에 의해서. 그래서 염기가 수소 원자를 공격하고요. 이쪽에 탄소, 수소 사이의 결합이 끊어지면서 이중결합을 만들고 브로마이드가 떨어지는 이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 메커니즘이 이쪽에 그려져 있고요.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일 단계 반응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중간체 없이. 그래서 염기가 수소 원자와 결합이 형성되는 거, 그다음 결합 끊어지는 거, 이중결합, 즉 파이 결합 생성되는 거, 그다음 탄소 원자와 이탈기 결합 끊어지는 거, 이 과정들이 동시에 진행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반응 생성물 결과 뭐가 만들어지죠? 알켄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제거 반응, 첨가 반응의 역반응 형태로 진행이 되는 반응이고요. 자, bimolecular 이분자성 제거 반응이고, 속도 결정하는 단계에서 반응 기질과 이제 염기가 모두 관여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응 기질의 농도, 염기의 농도가 반응 속도를 결정하는데 영향을 미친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결합의 형성과 절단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협동 반응 메커니즘으로 진행이 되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일 단계 반응이죠. 자, 흡열 반응입니다. 왜? 알케인이 알켄 타입으로 변화가 됐잖아요. 보통 이제 파이 결합이 생성이 되면 에너지가 시그마 결합만 있는 것보다는 높아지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흡열 반응 형태로 진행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고요. 반응 속도는 이제 K, substrate는 기질이고, 어, 베이스는 염기죠. 그래서 반응 기질과 염기가 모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총괄 이 차 반응 형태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자, 에너지 그래프 보시면 반응물 그리고 생성물, 이제 일 단계 반응이기 때문에 한 번의 전이 상태를 거쳐서 진행이 되고, 흡열 반응 형태이기 때문에 생성물의 에너지가 더 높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거 반응의 위치 선택성인데, 할로젠 알킬의 제거 반응은 치환 반응에 비해서 조금 더 복잡하게 진행이 돼요. 치환 반응은 예를 들어서 에스엔 투 반응 같은 경우는 탄소 원자가, 아, 할로젠이 결합되어 있던 탄소 원자, 그 탄소 원자를 공격하면서 반응이 진행되는 거였고, 에스엔 원 반응 같은 경우는 에스엔 투 반응보다 조금 복잡하지만 자리옮김 반응이 일어나면은 자리옮김 반응이 일어난 탄소 원자, 일어나지 않으면 처음 생성했던 탄소 원자, 그거를 이제 친핵체가 공격을 하면서 진행이 됐었죠.
근데 제거 반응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좀 더 복잡하다. 제거 반응 시에 제거 가능한 수소 원자, 우리가 이거 베타 수소라고 부르는데 베타 탄소에 붙어있는 수소 원자예요. 그래서 베타 수소가 여러 개 존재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대부분의 경우. 그래서 반응 시 제거 가능한 수소 원자가 두 개 이상 존재하는 경우는 생성물이 대부분 혼합물 형태로 얻어지게 됩니다. 자, 보시면 지금 여기가 할로젠 이탈기예요. 이게 결합되어 있는 탄소 원자가 알파 탄소겠죠? 그럼 베타 탄소는 바로 옆에 있는 탄소들이 다 베타 탄소니까 지금 베타 탄소가 두 개예요. 여기와 여기. 근데 성격이 다르죠? 왼쪽 편에 베타 탄소, 이거 베타 일이라고 놓고 오른쪽 편에 베타 탄소로 베타 이라고 놓을게요. 베타 일은 세 개의 수소 원자가 결합되어 있는 씨에이치 쓰리기고 베타 이는 메틸기 하나를 가지고 있는 이제 탄소 원자이기 때문에 성격이 다릅니다. 그럼 염기가 베타 일의 H를 제거했을 때 요거는 이제 루트 A로 진행되는 거고, 베타 이의 수소 원자, 베타 이 탄소 원자의 수소 원자를 제거했을 때 진행되는 게 루트 B라고 했을 때 A 쪽으로 진행이 되면은 지금 생성되는 화합물은 어, 원 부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베타 이 수소 원자가 제거가 되면은 얘는 이제 어, 이 부텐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이중결합이 이제 안쪽 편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내부, 내부 알카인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cis 형태와 트랜스 형태가 혼합물로 얻어지게 될 겁니다. 근데 어쨌든 A편이 제거되는 것과 B편이 제거되는 것 두 가지 다 제거될 수 있는 거고 두 가지 다 생성이 됩니다. 물론 비율은 다르죠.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래서 말단에 이중결합 가지고 있는 게 더 적은 비율로 생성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할로젠이 여기 결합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알파 탄소 원자예요. 그럼 베타 탄소는 여기 베타 일, 여기를 베타 이, 여기 탄소 원자를 베타 쓰리라고 놓으면은 베타 일 씨에이치 쓰리, 베타 이 씨에이치 쓰리, 베타 일과 베타 이는 동일한 거잖아요. 그러면 요것 중에 하나, 그리고 이제 베타 쓰리의 탄소 원자에 붙어있는 수소 원자를 제거하는 거겠죠. 똑같은 방법으로 베타 이에 지금 제거되는 거 루트 A라고 놓고요. 베타 쓰리 탄소 원자에 붙어있는 수소 원자 제거되는 거 루트 B라고 놓으면은, 자, 루트 A로부터 생성되는 거는 투 쓰리 다이메틸 원 부텐이 만들어지는 거고, 루트 B로 생성되는 거는 투 쓰리 다이메틸 투 부텐이 만들어집니다. 생성물 비율이 뭐가 더 높다? 지금 루트 B로 진행되는 게 더 높아요. 자, 지금 비율이 다른데, 두 가지 화합물이 생성될 때 비율이 다른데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지금 앞쪽 편 같은 경우 노란색으로 표시하고 있는 부트 원에, 이건 이제 원 부텐과 동일한 거니까 원 부텐이라고 지정을 하겠습니다. 명명을 하겠습니다. 원 부텐보다 투 부텐이 에너지가 더 낮습니다. 얘가 더 안정해요.
자, 여기는 보통 우리가 이제 일 치환 알켄이라고 부르고 여기를 이 치환 알켄이라고 부르죠. 알켄은 치환이 많이 될수록 안정합니다. 그래서 일 치환 알켄에 비해서 이 치환 알켄이 안정하기 때문에 이 부텐이 더 많은 비율로 생성이 되고요. 자, 이 경우는 이 치환 알켄이에요. 반면에 뭐 루트 B로 진행이 되면 얘는 사 치환 알켄이에요. 뭐가 더 안정하다? 당연히 치환이 많이 된 게 안정하니까 사 치환 알켄이 더 안정합니다. 이게 더 높은 비율로 생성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 Zaitsev 규칙이라고 불러요. 제거 반응을 통해서 알켄이 생성이 될 때 대부분의 경우는 치환이 더 많이 된 알켄이 주생성물로 얻어져요. 왜? 이중결합이 치환이 더 많이 된 알켄일수록 더 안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 치환 알켄보다는 이 치환 알켄이, 이 치환 알켄보다는 삼 치환, 삼 치환보다는 사 치환 알켄이 에너지적으로 더 안정하고요. 그것들이 더 높은 비율로 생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근데 반드시 Zaitsev 규칙에 따른 화합물만 생성이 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유기 할로젠화물, 즉 할로젠 알킬을 반응 기질로 하면은 Saytzeff 생성, Saytzeff 생성물이 우세하게 얻어지는데, 반응 기질로 이제 유기 할로젠화물이 아니라 다른 물질을 사용할 때는 non Zaitsev 규칙, 즉 치환이 덜 된 알켄이 주생성물로 얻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이 경우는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Zaitsev 규칙을 따르는 화합물을 생성하는 전이 상태 구조를 만들 수가 없거나 어, 입체적인 크기가 굉장히 큰 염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non Zaitsev 규칙에 따르는 화합물이 우세하게 얻어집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Hofmann 제거 반응이에요. 그래서 아, 암모늄염이죠. 암모늄염, 요거 전체가 이탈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염기가 되면서 이 경우는 치환이 덜 된 형태, 요게 주생성물입니다. 요게 부생성물이고요. 일반적인 경우는 요게 더 에너지적으로 안정하니까 이게 생성이 돼야 되는데, 어, Hofmann 제거 반응은 아민 파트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주, 그러니까 치환이 더 많이 된 이치환 알켄을 생성하는 쪽에 전이 상태 구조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일 치환 알켄이 주생성물로 얻어지게 되고요. 자, 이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금 엔에이치 투를 methyl iodide 이용해서 암모늄 염 형태 만들고요. 에이치 투 오 이용해가지고 지금 I 마이너스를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염기 치환해주고 가열하게 되면은, 어, 치환이 덜 된 형태의 알켄, 요게 주 생성물로 얻어지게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아민 파트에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선택성, 위치 선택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다음으로 볼 건 이제 반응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들이에요. 첫 번째는 염기인데, E2 반응은 강염기가 필요합니다.
강염 E2 반응의 메커니즘을 보시면 염기가 베타 탄소에 붙어있는 수소 원자 공격하면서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반응이 한 번에 진행이 되죠. 베타 수소를 공격할 수 있을 만큼 강한 염기를 처리해줘야지만 반응이 진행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강염기가 필요하고요. 자, 비공유 전자쌍의 반응성이 크고 이 경우는 염기 자체도 적당한 크기를 가져야 돼요. 이게 되게 애매한 표현이에요. 적당한 크기인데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커도 안 되고. 자, 너무 작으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 염기의 입체적 크기가 크지 않으면, 작으면 메틸 halide나 일 차 alkyl halide와 반응하는 경우는 제거 반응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치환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경쟁적으로. 입체적인 크기가 너무 작으면. 자, 이런 문제가 있고, 입체적인 크기가 너무 크면 무슨 문제가 되느냐? non Zaitsev 규칙을 따르는 제거 생성물의 생성 비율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되고, 이게 가장 애매하긴 하지만 경험적으로 이거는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 실험적으로 그 정보들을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고요. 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염기들이 이제 potassium t-butoxide, 이제 엘디에이라고 부르는 lithium diisopropylamide, 그리고 이제 아민류 염기들이 있고요. 얘는 아민류입니다. 그리고 디비유나 디비엔 같은 경우는 amidine 타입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구조들은 어, 연습 문제에 많이 출제가 됩니다. 어, 뭐 염기도를 따질 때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아미딘 타입의 염기들 보시면 크기가 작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큰 편에 들어가긴 해요. 어, 큰 편에 들어가는 염기들이라 이런 것들은 이제 제거 반응이 많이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어쨌든 제거 반응을 하면은 어, 혼합물 형태로 얻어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주 내가 원하는 주 생성물을 높은 비율로 얻어낼 수 있는 염기를 어, 이제 결정을 해서 어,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여기 알파 탄소죠. 여기를 베타 원이라고 놓고 여기를 베타 투라고 놓을게요. 지금 A 화합물은 뭐가 제거된 거예요? 어, 알파 탄소 원자의 chloride랑 베타 원의 수소 원자가 제거된 거예요. B 루트로 진행된 거는 베타 투의 수소 원자가 제거된 거죠. 자, 사용하는 염기 hydroxide예요. 얘는 크기가 어떻습니까? 작죠. 크기가 작으면 지금 베타 투의 수소 원자, 베타 투 수소 원자는 지금 메틸기가 바로 인접한 탄소, 그러니까 베타 투 탄소 원자에 지금 메틸 치환기가 두 개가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수소 원자 쪽을 공격하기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메틸기의 크기가 꽤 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사용하면 그래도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작기 때문에 이쪽 베타 투 수소 원자를 제거한 거, 그게 더 높은 비율로 얻어집니다. 여기를 충분히 공격할 수 있는 크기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T-부톡사이드 이게 크기 크거든요. 굉장히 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베타이의 수소 원자를 공격하러 들어갈 때 여기 메틸기 두 개와 입체적인 부딪힘이 생겨요. 어떻게? 요렇게. 여기 메틸기와 T부틸기의 세 개의 메틸기 사이에 어, 이제 steric hindrance, 입체 장애가 굉장히 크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 편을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백 퍼센트 공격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의 비율로 공격하긴 하는데 그거 비율보다는 씨에이치 쓰리, 이게 말단이잖아요. 말단에 수소 원자를 공격하니까 이 경우는 입체적인 장애가 없어요. 그래서, 어, 사용하는 염기의 크기가 크면은 입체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제거하기가 더 쉬운 수소 원자를 제거하면서 non Zaitsev 규칙에 따르는 생성물을 더 높은 비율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염기의 크기와 생성물의 비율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자, 이제 기질 같은 경우는 치환이 더 많이 된 기질일수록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그 이유는 뭐냐? 치환이 더 많이 된 이제 유기 할로젠화물일수록 치환이 더 많이 된 알켄의 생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전이 상태 에너지가 더 낮죠. 왜? 생성물 에너지가 더 낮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제거 반응에 사용될 수 있는 수소 원자가 alkyl halide, 삼 차 alkyl halide일수록 어, 더 많기 때문에 어, 반응 속도가 더 빨라지게 됩니다. 자, 반응 용매는 극성 비양성자성 용매에서 가장 빨라요. 에스엔 투 반응과 마찬가지로 비공유 전자쌍을 가지고 있는 원자가 친전자성 원자를 공격하던 수소 원자를 공격하던 그 비공유 전자쌍을 가진 물질의 반응성이 크게 유지가 돼야지만 반응이 빨리 진행됐겠죠. 그래서 E2 반응도 에스엔 투 반응과 마찬가지로 극성 비양성자성 용매에서 가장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어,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알아두시고요.